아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애플워치를 샀는데 그 요즘 말로는 문찐이라고 하죠. 이거 애플워치 화면 끄는 법도 모르고 잠깐만요. 오늘 애플워치 샀는 값을 맨징을 했네. 야, 야, 돈 벌고 있으니까 심박수가 올라가네. 뭔 일이래 이게. 하, 나 이거 진짜. 야, 보통 평, 평균적인 심박수가 얼마냐? 이 롤렉스보다 좋다던 애플워치를 샀는데 지금 여섯 시간 전에 팔십육 보이지 얘들아. 금융 테라피를 맞으니까 심박수가 백이나 돼버렸지 뭐야. <laughs> 당뇨 누구야? 매니저. 당뇨라고 외친 친구들 징역이라는 맛을 한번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. 당뇨라니. 어? 나한테 뭐 억한 심정이냐? 같이 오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무슨 당뇨야. 어? 저혈당 오면 당뇨는 쓰러져요 여러분들. 하, 나 진짜 진짜 하, 정말 서운하게.